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제 입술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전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제가 드리는 이 말씀들이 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의 능력이 되는 귀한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중에서 가장 첫 번째 하시는 사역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첫 번째 사역은 죄를 드러내시고 그 죄를 폭로하시는 것이었어요. 이렇게 죄를 드러내시고 폭로하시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망신을 주고 뭐 창피를 주고 그렇게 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죄를 드러내시고 폭로하시는 것은 다른 어떤 누구에게가 아닌 바로 나 자신 스스로에게 드러내시고 폭로하시는 거예요. 너 이렇게 사는 게 죄야. 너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죄야. 그렇게 주님께서 알게 하셔서 회개시키시려고, 거듭나게 하시려고 그렇게 드러내시고 폭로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반드시 회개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죄가 전혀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완전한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회개시켜서 거룩하게 하시려는 거거든요. 여러분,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하고 아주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단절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도 사랑하시는 당신의 자녀가 단절되어서 교제하지 못하고 사랑의 마음을 나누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단절된 채로 우리를 내버려 두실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을 강구하셨어요. 그 방법이 뭐죠? 하나뿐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 형벌을 당하게 하시는 거였어요. 그 형벌이 바로 십자가에 참혹하게 죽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대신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어, 십자가에서 어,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제 누구든지 죄를 씻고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데 그 유일한 방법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사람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신 거죠. 우리의 죄를 씻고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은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개가 뭘까요? 회개. 죄를 뉘우치는 게 회개일까요? 하나님, 나 잘못했어요. 나 이런 이런 죄를 졌어요. 이렇게 뉘우치는 게 회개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회개는 죄를 뉘우침과 동시에 돌이키는 거예요. 내가 지금껏 해오던 죄악된 행실을 딱 끊어버리고 뒤돌아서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과녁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똑바로 걸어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과녁이신 예수 그리스도에서 빗나가서 잘못된 길을 가는 게 바로 죄라고 하는 거예요. 과녁이 벗어났으면 그러면 다시 돌이켜서 과녁을 향하여 걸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과녁에서 벗어나서 죄는 뉘우치면서도 계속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 그건 회개가 아닌 거예요. 성경에 진정한 회개를 보여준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이름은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죠. 삭개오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세리는요, 이 삭개오는 많은 사람들에게서 세금을 걷는데 걷는 수준을 넘어서서 갈취하다시피 세금을 걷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 삭개오를 공공의 적으로 여겼겠죠. 아무도 그 삭개오와 함께 어울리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정을 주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돈을 많이 벌어서 좋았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는 너무나 쓸쓸하고 외로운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삭개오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그분이 자기가 살고 있는 여리고로 지나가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체면이나 자존심 따위는 다 버려두고 뽕나무 위로 막 기어 올라갔어요. 그 높은 곳에서 너무나도 보고 싶었던 예수님을 쳐다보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속히 내려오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기가 막힐 일인데 예수님께서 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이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아, 거기가 아니잖아요. 십구 장 오 절. 네, 그럼 팔 절로 넘어갔네. 십구 장 오 절 없었어요. 네, 내가 못 넣었나 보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예수님이지만 삭개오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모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거든요. 예수님은 들어보니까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분이에요. 모든 사람이 친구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아무도 그와 어울려주지 않으니까. 너무나 외롭고 쓸쓸했는데 모든 사람에게로부터 추앙받고 존경받고 모든 사람들이 그토록 팬, 팬처럼 따라다니는 그 예수 그리스도, 스타가 되신 그 예수님을, 예수님은 그 누구와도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어쩌면 자기도 예수님의 친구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이런 기대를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오늘 내가 네 집에 하룻밤 자야 되겠다. 그러니까 빨리 이리로 와라. 이렇게 이야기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얼마나 흥분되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에 삭개오가 이런 결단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뭐라 그래요? 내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로 내가 갚아주겠습니다. 삭개오는 이 약속을 지켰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이후로 어떻게 했는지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없지만 삭개오는 분명히 이 약속을 지켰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이 되었겠죠. 삭개오는 그동안 많은 사람들로부터 세금을 갈취하고 돈을 빼앗는 이런 일들을요, 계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시로 결단하고 딱 끊어내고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일들을 뉘우치면서 돌이키는 모습으로 자기의 소유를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을 속였습니다. 재산을 빼앗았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끝났으면 이것은 회개한 게 아니라 뉘우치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삭개오는 자기의 모든 재산의 절반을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빼앗은 것을 네 배로 갚아주면서 온전한 모습으로 돌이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회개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회개는 마음으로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회개는 말과 행동이 모두 다 포함이 되어야 돼요. 구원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과녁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 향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아닌 돈이 과녁이 되고 이성이 과녁이 되고 세상 즐거움이, 쾌락이, 권력이 과녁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간다면 빗나간 인생이 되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하던 모든 행위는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낱낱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구원받는 것과 별개로 우리가 회개하지 않은 모든 잘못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책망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부끄러운 구원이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혹시라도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빗나간, 벗어난 과녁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의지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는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결코 우리 의지로는 어려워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을 우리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넘기면 되는데 바로 예. 팔 장 십일 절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이 누구예요? 성령이시란 말이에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죽을 영을 다시 살리도록 도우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의 돈을 자기 돈처럼 빼앗아갔던 삭개오가 왜 갑자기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과 친구하려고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죄를 책망하시는 분이에요. 회개하라고 외치시는 분이셨어요. 삭개오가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텐데 자신의 죄를 꾸짖으실 게 뻔한 예수님을 별로 만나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게 된 것은 바로 그 안에 성령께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을 불어 넣어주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삭개오로 하여금 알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 성령께서 삭개오의 마음을 바꾸어 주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시인할 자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께서 도우셔야만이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곳에 계신 분들 가운데에도 지금껏 신앙생활을 하지 않다가 어느 날 문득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 생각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우리 노태경 자매님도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끌려갖고 이 자리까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주신 거예요. 예. 누가 아무리 권면한다 할지라도 내가 성인인데, 내가 어른인데 뭐 아무리 권면한들 가겠어요? 가고 싶지 않으면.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 안에 마음속에 이제 나를 만날 때가 됐다라고 마음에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삭개오의 마음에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생각을 넣어주신 거죠. 이렇게 성령은 그런 마음을 불어넣어 주세요. 그런데 사탄은 어떤 마음을 넣을까요? 사탄은 그 반대의 마음을 넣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팔아 넘긴 사람이 누구죠? 가룟 유다. 가룟 유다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이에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 가룟 유다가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마귀가 집어넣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때도 마찬가지로 마귀가 역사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이렇게 악한 일을 하도록 생각을 집어넣어요. 마귀는 술 취하게 만들고 화내게 만들고 싸우게 만들고 분열하게 만들어요. 상대를 무시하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원망하게 합니다. 죄를 지적하게 하고 정죄하게 합니다. 주일날 교회 가지 않도록 마음을 바꾸어 버립니다. 다툼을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키고 분란을 일으켜서 교회 갈 수 없게 만들어요. 몸이 조금이라도 더 불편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나는 그 몸을 이끌고서라도 내가 교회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께서 불어넣어 주시는 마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성령께서 불어주신, 넣어주시는 그 마음을 붙들고 나올 때 비로소 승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을 넣어주시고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넣어주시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싶은 마음을 넣어주십니다. 용서하고 싶은 마음, 사랑하고 싶은 마음, 섬기고 싶은 마음을 넣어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아름다운 사역입니까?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우리 성령님이 바로 이런 분이에요. 그런데 이 반대로 정말 욕하고 화내고 싸우고 뭐 속이고 거짓말하고 이런 사람을 만나면, 그런 사람이 교회 다닌다고 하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사람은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구나.
예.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그가 아니라 저 사람이 성령 충만하지 못하구나. 교회 다니는 사람은 다 저래? 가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가운데에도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대로 살지만 성령이 충만하지 못하면 마귀가 주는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려고 애타게 중보하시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로 이렇게 말씀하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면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고, 어떻게 하든지 구원받은 자녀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는 바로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성령의 역사하심, 성령의 음성을 듣지 않고 교회 다닌다 하면서도 계속해서 자기 자아가 시키는 대로 자기의 갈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요. 그럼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포기하실까요? 포기하는 사람도 있어. 어떤 사람이냐면 어제 우리 이용희 집사님 말씀 올려주셨지만 로마서에 있는 말씀 중에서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고 여자가 여자를 사랑하는 동성애를 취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그냥 실어버린 바대로 내버려 두신대요. 다시 권면하시지 않는데요. 그냥 버려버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성애는 굉장히 무서운 죄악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죄를 다 용서하시지만 절대로 용서하시지 않는 죄가 딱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있고 두 번째로 동성애입니다. 여러분, 이 동성애 앞에 우리가 침묵하는 것은요, 굉장히 하나님께 책망받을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이 인권 아, 뭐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우리는 정말 반대의 목소리를 외쳐야 돼요. 누구를 정죄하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를 심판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법에 맞지 않는 것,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 기뻐하시지 않는 이 악에 대해서 우리가 싸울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이 동성애가 얼마나 나쁜 법인지를 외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차에 대문짝만하게 스티커를 저도 조금이라도 동참하는 마음으로 붙인 거예요. 그리고 어제는 신둔면에 있는 또 이천시에 있는 목사님들이 함께 모여서 일 인 피켓 시위를 했잖아요. 이제 아마 토요일마다 저희와 함께 나가셔서 일 인 피켓 시위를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신둔면 사거리에도 도암리에도 뭐 이천 시내에도 이렇게 일 인 피켓 시위가 이제 곳곳에서 벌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 두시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당신의 자녀들이 그런 죄가 아닌 다른 죄들 때문에 정말 헤매이고 그렇게 정말 아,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냥 버려두실까요? 포기하실까요? 오늘 주일 예배 안 나왔다고 해서, 내가 오늘 주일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못했다고 해서 하나님 그냥 버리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돌이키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계속 가면 아무런 복을 누리지 못하고 영원히 피폐해지고 병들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다고 계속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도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결국 힘으로 제압하실 수밖에 없어요. 타일러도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강제로 잡아 끌거나 회초리를 드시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백성이 고통받던 그 애굽에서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까지 가는 길은요, 고작 며칠이면 좋게요. 그런데 왜 사십 년이나 걸렸을까요? 자기 자아가 시키는 대로, 자기의 욕심과 정욕대로, 자기 뜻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종 여호수아와 모세 그 말을 듣지 않고 자기의 마음, 자기 고집대로 끊임없이 악행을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전쟁 가운데 고통하도록 그렇게 하나님 깨달으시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음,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너무너무 감격스럽고 정말 너무너무 은혜가 충만했어요. 그래서 제 마음의 소원이 뭐였냐면, 저는 꼭 사업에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찬양단을 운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제가 열심히 금요 기도회 찬양을 인도하는데 이 스무 살 아마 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찾아오셔서 엄청난 회개의 역사를 일으키셨어요. 그러면서 제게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찬양을 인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예. 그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찬양을 인도하고 있는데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몰라요. 아, 내가 이제 세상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만 하면서 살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는데 저는 그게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하던 일을 다 때려치우고 그냥 바로 신학교를 갔어요.
그렇게 신학교를 들어갔는데 딱 일 년 만에 우리 형이 이 포토갤러리라고 하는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한테 이제 지원을, 도움을 받아가지고 시내에다가 포토갤러리를 딱 차리는데, 이제 어머니가 그러시는 거예요. 야, 네 형이 사업을 하는데 그래도 네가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왜냐면 형은 되게 내성적이, 그러니까 사람들을 상대로 영업을 못해요. 근데 저는 되게 이게 활발하다 보니까 옛날부터 너는 장사하면 성공하겠다 맨날 어른들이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저보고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저는 어린 나이에 야, 사장님이잖아, 명색이. 사장님 하고 싶어가지고 신학을 딱 휴학하고 사업을 딱 차린 거예요, 형이랑 같이. 그리고 정말 일 년 동안 돈을 버는데요, 잘 벌리더라고요. 왜냐면 그때는 현대전자가 한 달에 한 번 월급날이면 이천 시내에 쏟아졌어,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옷가게고 뭐고 그냥 안 되는 장사가 없었어요. 돈을 너무 많이 벌었어, 일 년 동안. 그런데 딱 일 년이 지나니까 한국 경제 위기가 딱 온 거예요. 아이엠에프가 딱 터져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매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없어져 버렸어요. 한마디로 그냥 쫄딱 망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어떻게 했게요, 제가? 다시 두 손 들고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주님께 돌아가서 하나님, 나 이제 사업에 미련 안 두고 하나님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을 충실히 감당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그때부터 사역을 감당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제가 딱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만큼 저를, 저에게 힘을 가하셨어요. 저를 하나님의 힘으로 제압하셨어요. 회초리를 드셨어요. 야, 안 된다니까. 여러분, 제가 만약에 사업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마음 그대로 사역에만 열중하고 충실히 그 사역을 감당했더라면 저는 지금까지 그 많은 돈을 낭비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저희 부모님을 힘들게 하지도 않았고, 그 일 년이라는 세월 동안 허송세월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도 감사하게 하나님이 딱 일 년밖에 허송세월 하지 않게 해주셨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어떤 분들은요, 이 삼십 대부터 말씀하시는데 사십 대에도 안 듣고 오십 대에도 안 들어서 육십 대에 돌아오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그렇게 복음을 전해드리는데도 평생 예수 안 믿고 지 마음 지 뜻대로 지 주먹만 믿고 자기 돈만 믿고 살다가 죽을 때가 돼서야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만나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기뻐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니까 얼마나 흥분돼요. 그러면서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왜 진작 예수님을 못 만났을까? 내가 왜 진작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까? 그렇게 예수 믿으라고 할 때 내가 예수님 믿었으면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는 해드리고 내가 천국 갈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면서 후회하고 그때서야 통회자복하며 후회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께서는 지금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에겐 틀림없이 과녁에서 조금씩 빗나간 어떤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 가슴에 얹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일이 없나요? 네? 있지요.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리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성령님 다 도와주세요. 그리고 내 안에서 계속해서 우리를 돌이키시려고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살 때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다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주는 건강과 돈과 부귀와 권세 이런 거는요, 하나님 없이도 가능해요. 하나님 없이도 얼마나 부자가 될 수 있는지 볼 수 있잖아요. 하나님 없이 얼마나 많은 권세를, 얼마나 높은 명예를 가질 수 있는지 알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없이 얻을 수 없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영원한 생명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과 만족과 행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세상에 있는 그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주시려고 참 평안과 영원한 생명과 참 기쁨과 만족을 주시려고 그렇게도 우리 안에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고 이 하늘의 신령한 복을 다 누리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